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친구만큼 중요한 것이 또 없을 겁니다. 친구 좋은 게 뭐겠어요? 같이 밥도 먹고 얘기도 하고 함께 게임도 플레이하며 우정 돈독히 다지기도 하죠. 그 관계를 유지시키고 싶다면 이 리스트에 있는 게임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오늘의 랭킹콩은 재미는 있지만 친구 사이의 관계를 파탄내는 우정 파괴 게임 TOP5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원은 한정적입니다. 메탈 슬러그 시리즈 또한 그렇죠. 메탈 슬러그를 2인용 모드로 진행하면 스테이지 진행 도중 종종 무기와 탈 것이 나옵니다. 문제는 먼저 타거나 먹는 사람이 임자이기 때문에 누가 아이템을 먹을 것인지에 대한 논쟁이 펼쳐지곤 합니다. 팀 킬도 안 되니 더 환장을 노릇이죠. 또한 이어하기를 할 때 heavy machine gun이 주어지는데 이것도 그냥 바닥에 뿌려지는지라 이어하기를 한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이 먹는다면 굉장히 불편한 사람이 연출됩니다. 1995년부터 이어져온 22년 전통의 우정 파괴 게임 웜즈 시리즈입니다. 웜즈는 포트리스의 모티브가 된 게임이기도 하는데 턴 방식의 슈팅 게임입니다. 문제는 친구들끼리 대전 모드를 할 때 발생하는데 누구와 손잡아서 누구를 공격할 것인지에 대해 의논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잘할수록 1순위 타겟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니 더욱 고달파지죠. 친구의 실수를 마음껏 비웃고 자신의 실수를 친구가 마음껏 비웃고 나면 우정 파괴의 씨앗이 심어집니다. 움직이지 마! 지금부터 움직이는 새끼들은 다 범인이야! 디시트는 마피아 게임과 비슷한 게임성을 가진 FPS입니다. 2명은 감염자로 4명은 비감염자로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감염자는 모든 비감염자를 전부 죽이거나 탈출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목표이고, 비감염자는 모든 감염자를 죽이거나 탈출하는 것이 목표죠. 비감염자는 감염자가 누군지 알아내야 하고 감염자는 비감염자를 속이고 아닌 체를 해야 하기 때문에 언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투표로 의심되는 사람을 탈락시킬 수 있기 때문에 민주주의의 해악 또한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거짓말로 인해 무고한 상황으로 몰리게 되면 분노가 치솟게 되고 결국엔 싸울 수밖에 없게 되겠죠. 리그 오브 레전드와 함께 학창시절을 보낸 분들이란 벌써 딱 기억이 날 테죠. 친구들끼리 랭게임을 하거나 내전을 펼치게 되면 승자와 패자로 나눠질 수밖에 없습니다. 승리를 한다면야 모두가 해피 해피 하겠지만 게임에서 처참하게 발린다면 분위기가 싸해지면서 실력이 좋지 않은 사람은 대역죄인이 되어 구박을 받고 그렇게 그렇게 화가 쌓이고 폭발하게 된다면 우정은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함께 플레이할 때에는 평소보다도 더욱 단단하게 멘탈을 잡을 것을 추천합니다. 전세계 각지에서 웃으면서 시작한 파티가 결국 비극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바로 이 게임 때문이죠. 여러 미니게임들로 이루어져 순위를 가르는 게임인 마리오 파티는 겉보기에는 귀엽고 아기자기한 마리오 캐릭터들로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막상 플레이해보면 이 게임에 담긴 악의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가령 게임의 이벤트가 발생하면 순전히 운 때문에 순위 격차가 뒤집어지거나 확 벌어지게 됩니다. 특정 상대방에게 점수를 뺏어오는 이벤트가 발생한다면 패드가 공중부양을 하고 TV가 백남준 선생님의 현대미술로 바뀌는 마법을 볼 수 있을 거예요.